과거와 현재가 공존하는 중앙동이라는 제목의 작품을 제시한 도시공학부 사 학년 김정현입니다. 익산역 개역 이후 생겨난 익산의 최초 시가지 중앙동과 인화동의 가치 있는 옛 흔적과 요소가 앞으로의 개발 및 재생계획과 잘 조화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하고자 이 설계안을 제안했습니다. 목차입니다. 먼저 익산 중심지의 현황이 전체 대상지에 끼치는 영향과 개인 대상지를 소개한 뒤 개인 대상지의 현황 및 설계안의 순서로 진행하겠습니다. 일제강점기와 동시에 익산역이 생겼고 그 주변으로 자연스레 생활권이 형성되었습니다. 이후 중앙동은 현재 문화예술의 거리인 영정통과 같이 가장 번화한 구역이 되었고 꾸준한 발전과 성장을 이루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현재 배산 및 어양동의 택지 개발로 인해 중앙동의 인구는 꾸준히 감소하고 있으며 관리되지 않은 전형적인 구도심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중앙동, 인화동은 익산의 가장 오래된 구역이며 쇠퇴되었습니다. 또한 중앙동 및 인화동의 개발은 수차례 무산되어 재건축 및 재생사업 외엔 아무런 계획이 진행되고 있지 않습니다. 이러한 개발 무산과 택지 개발이 겹쳐 인구 및 상권이 이동하고 있으며 신도심과 구도심의 격차는 극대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제 개인 대상지는 익산역 동측으로 익산대로가 가로지르며 여러 가치 있는 요소가 모여있는 구역입니다. 면적은 약 삼십일만 제곱미터입니다. 현재 대상지 우측으로 한복거리와 남부시장이 모여있는 솜리마을의 재생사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 재생사업은 지역주민 및 관광객들이 머물고 참여할 수 있는 형태의 재생사업으로 유동인구의 유입이 어려운 구역인 만큼 대상지를 통해 솜리마을까지 이어질 수 있는 동선 구축이 필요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익산역 주변으로 시내외 버스터미널과 택시정류장 등이 익산역과 연계된 복합환승센터와 업무시설, 상업시설 등 추가적인 복합시설 개발로 유동인구가 많이 생겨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대상지 내 일제강점기 때 생겨난 철도관사마을, 과거 영정통이라 불리던 문화예술의 거리, 초등학교와 중고등학교가 밀집되어 있는 구역, 그리고 도로를 따라 노후 건축물과 폐건물이 줄지어 있는 구역이 존재합니다. 대상지 내 가치 있는 요소를 조사하고 기초적인 분석을 진행했습니다. 먼저 익산에서 가장 이용률이 높고 규모가 큰 익산대로가 대상지를 가로지르며 호남권의 모든 기차가 모이는 고속철도 익산역이 대상지와 접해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익산역 복합환승센터와 주변 복합개발의 영향을 가장 많이 받을 수 있는 위치입니다. 일제강점기 때 생겨난 철도관사 마을의 중앙을 보차공전도로가 가로지르며 익산대로로 이어지는 작은 골목길이 존재합니다. 또한 적산가옥과 노후 건축물이 이 보차공전도로를 따라 줄지어 있으며 도시계획이 존재하지 않았던 시대에 생겨난 구역으로 맹지가 다수 있습니다.
문화예술의 거리는 보차공존도로로 설정되어 있으며 작은 골목길이 존재합니다. 잘 이용되고 있진 않지만 거리의 성격과 잘 맞는 아트센터, 공방 등 가치 있는 시설들이 있습니다. 거리엔 독특하고 특색 있는 구조물과 건축물들이 있습니다. 교육시설 사이 철거 직전인 단층의 노후 건축물과 공실이 줄지어 있으며 큰 면적의 데드 스페이스가 있습니다. 이는 현재 재생사업이 진행 중인 솜리마을과 접해있는 위치로 대상지 안쪽으로 이어질 수 있는 입구의 역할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복합환승센터와 주변 개발 사업으로 익산역 서측인 송학동으로 활발한 개발이 예정되고 있습니다. 익산대로가 대상지를 관통해 대상지로의 접근을 높여주는 동시에 단절감을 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익산역 앞 중앙동은 이용할 만한 공간의 부재와 복잡한 토지 이용으로 역 앞 공간이라는 정체성이 없는 현황입니다. 복합환승센터 개발로 익산역 서측뿐만 아니라 향후 동측의 개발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복합환승센터 개발 부지와 대상지 간 단절감을 해소하고 중앙동, 인화동의 안쪽까지 연결성을 높여 향후 개발의 가능성을 열어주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중앙동, 인화동의 옛 흔적들이 쇠퇴되었다는 이유로 개발 시 사라질 염려가 있어 역사와 전통을 보존하는 개발을 통해 향후 구도심 개발 방향의 기반을 마련하는 것이 어떨까라는 전제로 컨셉을 구상했습니다. 첫 번째 컨셉안은 연결입니다. 유동인구가 많은 익산역부터 새로운 관광지로 재생을 계획하고 있는 솜리마을까지의 동선을 구축해 보다 자연스럽게 찾아갈 수 있는 연결부 역할을 할 것입니다. 두 번째 컨셉안은 보존입니다. 그저 있는 그대로 보존하는 것이 아닌 중앙동, 인화동에서만 볼 수 있는 옛 흔적이 묻어있는 건축물과 거리 등 가치 있는 요소를 활용해 현대와 어우러질 수 있는 공간을 만들고자 합니다. 설계를 진행하기 전 몇 가지 큰 틀을 정해놓았습니다. 노후 건축물과 적산가옥의 외부 정비 및 내부 리모델링을 통해 옛 모습과 현대적인 모습을 동시에 보여주어 주변과 잘 조화될 수 있도록 하고자 합니다. 대상지 내 노후되고 도로와 접해있지 않은 맹지의 건축물을 철거한 뒤 생긴 공간을 공개공지로 설정해 건축물 사이 보행공간 및 휴식공간 등 새로운 보행동선을 형성하고자 합니다. 또한 이 보행공간들을 끊기지 않도록 연결해 안전한 동선을 마련하고 보행동선을 따라 끊임없이 흥미를 유발할 수 있는 동선을 마련하고자 합니다. 설계는 대상지 내 가치 있는 공간에서 활용가치가 높은 위치를 거점으로 지정해 중심을 설정하는 거점 설정, 설정된 거점이 상호작용하기 용이한 구역을 포함해 하나의 영역으로 설정하는 거점 영역 설정, 거점과 익산역, 솜리마을까지 연결해줄 보행로 및 오픈 스페이스를 조성하는 거점 영역 연결, 보행로와 오픈 스페이스를 고려해 각 거점의 색깔과 맞는 시설을 배치한 시설 배치 순으로 진행되었습니다.
먼저 대상지 내 주변과 상호작용할 수 있는 구역을 나누었습니다. 익산역과 대상지가 접해있는 부분은 웰컴존으로 공원 및 광장, 육교를 통해 익산역과 대상지의 연결성을 높여줄 구역입니다. 철도관사 마을과 익산대로와 접해있는 구역은 역세상권으로 큰 규모의 근린생활시설들을 통해 부족했던 상권을 채워줄 구역입니다. 대상지 중심은 각 거점들이 연결될 수 있는 중심가로와 문화예술의 거리, 커뮤니티 센터 등을 통한 문화 및 취미 공간을 형성한 구역입니다. 대상지 아래쪽은 현재 건축 중인 공동주택과 맞춰 안정적인 보행로, 편의시설들이 조성된 안정적인 주거지가 형성된 구역입니다. 솜리마을과 접해 있는 부분은 교육시설들이 정적인 분위기와 어울리는 역사시설 및 노후 건축물을 활용한 업무시설들과 보행광장으로 형성된 구역입니다. 교통체계는 보행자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하여 통과교통을 배제하였고, 중심시설들과 인접한 도로는 순환이 가능하도록 계획하였습니다. 또한 중심시설들을 이용하는 이용객들을 위한 노외 주차장을 인근에 배치하였습니다. 동선은 보행로 및 골목길을 따라 오픈 스페이스를 곳곳에 배치하여 보행동선 내 다양한 휴식 공간을 조성할 계획입니다. 첫 번째 거점 영역은 철도관사 마을이 위치한 구역의 일부입니다. 이곳은 익산역 이용객들이 잠시 산책을 하거나 머물 수 있는 공간으로 조성하고자 했습니다. 일제강점기의 영향을 받아 다수 존재하는 적산가옥과 이외의 노후 건축물을 활용한 소규모 카페와 맹지를 제거하고 건축 한계선을 설정한 공간에 보행로와 휴식 공간을 마련한 카페거리를 조성하고자 합니다. 기존에 존재하던 보차공전도로는 불법 주정차와 담장으로 폐쇄적인 형태를 보여주어 보차공전도로를 일방통행으로 바꾸고 확장된 대지에 건축 한계선을 두어 보행로를 확보하고자 합니다. 기존 골목길을 확장해 다음 거점으로의 접근이 용이하도록 카페거리와 연결하였습니다. 두 번째 거점 영역은 기존 문화예술의 거리가 위치한 구역입니다. 이곳 역시 익산역 이용객들이 잠시 전시를 즐기거나 휴식을 하기 위한 공간으로 조성하고자 했습니다. 또한 대상지 안쪽으로 이어지는 보행동선의 출발점 및 입구의 역할을 할 수 있도록 계획했습니다. 여유시간이 많지 않은 철도역 이용객들을 위해 가볍게 관람하기 좋은 개방된 형태의 전시시설을 계획했고, 큰 규모의 예술시설을 문화예술의 거리와 이격시켜 휴식공간 및 실내 전시시설을 갖춘 앞마당을 조성하고자 합니다.
또한 안쪽의 상권에 공방과 연계한 소품점을 두어 유입을 유도할 수 있도록 했으며, 기존에 존재하던 두 개의 좁은 골목길을 확장하고 연결해 새로운 보행동선 겸 공방과 소품점의 연결부 역할을 할 수 있도록 계획했습니다. 세 번째 거점 영역은 대상지의 중심에 위치한 구역입니다. 다른 거점 영역들과 달리 이곳은 최대한 출입구를 적게 두어 휴식과 보행에 집중했습니다. 대상지 중심에 활용이 불가능한 노후 건축물을 철거해 주요 거점을 이어주는 보행공간을 조성하고자 합니다. 보행공간 사이엔 양쪽에 근린생활시설과 연계할 수 있는 휴식공간을 마련했고, 한쪽에 아케이드를 설정한 건축물을 배치해 개방감과 통일감을 줄 수 있는 휴식공간을 계획했습니다. 중심 가로의 끝엔 주거시설과 교육시설이 밀집해 있어 상호작용할 수 있는 커뮤니티 센터를 조성하고자 합니다. 편리함을 제공하고 커뮤니티 센터의 영역성을 강화하기 위해 연관이 있는 두 건물의 이 층부를 연결하였습니다. 마지막 거점 영역은 솜리마을과 접해 있는 구역입니다. 이곳은 교육시설이 밀집해 있는 곳으로 정적인 주변 분위기와 맞는 업무단지를 조성하고자 했습니다. 단층의 노후 건축물과 폐건물을 활용한 소규모 업무단지를 계획했습니다. 또한 구역 안쪽의 맹지와 공터를 활용한 광장 조성으로 업무시설이 공용으로 이용할 수 있는 마당을 조성해 야외 업무활동 및 휴식공간을 제공하고자 합니다. 광장은 보행에 특화된 광장으로 계획해 거점 간 연결이 용이하도록 동선을 마련했으며, 업무시설과 주변 근린생활시설의 시너지를 위한 연결부 역할을 할 공간이 될 것입니다. 지구단위 계획은 간단히 두 구역만 진행을 했습니다. 이는 익산시 도시계획 조례를 참고하여 계획했습니다. 마스터플랜 및 세부 설계입니다. 문화예술의 거리의 공공디자인과 보행로 간 결절부에 설치한 험프형 횡단보도를 계획했습니다. 각 거점 영역의 중심시설 예시도입니다.